내 이름은 에바. 엄마, 저 사람 다리는 왜 저렇게 커? 이 녀석! 하, 내 다리는 정상인보다 여덟 배는 커서 걷는 게 굼뜨다. 꼭 코끼리 같다. 난 출산부터 애를 먹인 아이였다. 안 되겠어.
이런, 자연분만은 중단하고 제왕절개로 변경한다. 그런데 뭐가 걸려서 안 나왔던 거지? 뭐, 뭐지 이 아이는? 바로 정밀검사를 진행해야겠어.
하지만 영국 시골 마을의 병원에서는 이 비대해진 다리의 원인을 알 수 없었다. 성장하면서 다리는 점점 더 커졌고 우리 아이가...
안 좋은 생각하지 말고 몸에 이상이 있더라도 사랑하는 우리 아이인 건 변함없잖아.
그렇긴 하지만... 양쪽 다리 크기 차이도 점점 더 심각해졌다. 엄마, 왜 나만 지팡이 짚는 거야? 어, 그런 걸 개성이라고 한단다. 음, 잘 모르겠는데. 철이 들 무렵에는 내가 특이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순간도 많아졌다. 성장하면서 다리는 점점 커졌고.
입학했을 때보다 더 커졌네.
아, 맞아. 진짜 신기하지. 상반신에 비해 하반신이 두 배 이상 무거워졌다. 그런 가혹한 상황이었지만 다음에 다 같이 소풍 가자. 좋아. 다행히도 난 편견 없는 친구들을 만났고 다리 외에는 별 문제 없이 생활하고 있었다. 이런 다리로 남자친구도 사귀었다.
이쪽으로 와.
못 가. 네가 이리 와. 사랑해, 마이클. 그의 다정함을 받아들이는 것도 가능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아파! 아파!
어, 왜 그래?
다리가 터질 것 같이 아파! 그저 커지기만 할 뿐이었던 다리에 격한 통증을 느꼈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건 다리 정맥에 혈전이 생겨서 막히는 바람에 일부가 괴사해서 마비된 상태입니다.
네? 다리 정맥이 막혀서 하반신이 마비되고 말았다. 그리고
따님이 앓고 있는 병이 너무 희귀해서 판단을 못 내리고 있었습니다만 프로테우스 증후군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네? 그게 뭐죠?
다른 이름으로는 엘리펀트맨 증후군이라고도 불리는 희귀병입니다.
의사의 설명에 따르면 그건 영화 엘리펀트맨의 주인공이 앓고 있었다고 알려진 병으로 손이나 발 일부분이 비정상적으로 커지는 증상을 보인다고 한다. 이 병은 어떻게 치료해야 하나요?
어, 그게 세계에서도 아직 백이십 건 정도만 보고된 원인 불명의 난치병입니다.
왜 우리 아이에게... 의사의 말은 밝게 살아왔던 내 인생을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렸다. 상황은 더 악화됐다. 비대해진 다리가 원인으로 신체 여러 부위에 부담이 가서
위험성은 있지만 수술로 다리를 절단하시죠.
신장 기능 장애에다 감염증에까지 시달렸다. 선택지는 하나뿐이었다. 아빠, 엄마, 나 살고 싶어.
에바.
알겠어.
지금부터 수술을 시작한다.
심각한 상태였던 왼 다리를 허벅지 중앙부까지 절단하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난 왼 다리를 잃었다. 그런데 수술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거짓말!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경악할 만한 일이 일어났다. 절단한 왼 다리의 남은 부분이
마치 없어진 부분을 팽창시켜서 복구하려는 것 같은데요.
풍선 같아! 이게 뭐야! 점점 부풀어 올라 거대해지기 시작했다. 절단하면 이 저주받은 다리에서 해방될 줄 알고 고민 끝에 내린 결정이었는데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절망하지 마. 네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린 기뻐.
아빠가 건네는 위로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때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보였다.
비대증의 원인을 찾았습니다.
어, 정말요? 이 병의 원인이 유전자 변이 때문이라는 게 밝혀진 것이다. 원인을 알았으니 효과 있는 약도 나왔다.
힘들겠지만 매일 세 번 약 드시고 한 달에 한 번 주사 맞으러 오세요.
열심히 할게요. 이게 제 희망이니까요. 난 날아갈 듯한 기분으로 약 복용을 시작했다. 약을 복용한 지 이 년이 지났다. 내 다리는 작아지기 시작했고 다시 이렇게 걸을 수 있다니. 목발을 짚고 혼자서 걸을 수 있을 정도로 회복했다. 지금은 아빠, 엄마와 함께 외출하거나 이거 만들어 왔어. 먹어봐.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전에 친구들과 약속했던 소풍도 갈 수 있게 되었다.
전에도 근사했지만 지금은 더 근사해.
내 인생의 청춘은 투병으로 저주받았었다. 하지만 이제 저주에서 해방되었다. 이젠 인생을 마음껏 즐기고 싶다.